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미술 멘토링의 정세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 정말 이제 벌써 봄이 완전 확 왔던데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역시 저번 우리 친구들 작품 만들었던 거 보면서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재미나게 즐겁게 잘 하는 줄 알고 있었지만 역시 멋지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쩜 그렇게 선생님이 준 재료는 다 비슷비슷한데 각자 생각이나 개성 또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작품을 만들었는지 몰라요. 친구들 보니까 막 파츠로만 꾸며준 친구들도 있고 또 이렇게 데코된 크림을 여러 가지 색깔로 해서 그라데이션해서 꾸며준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지난번에 슬기 선생님이 어, 하셨던 그 클레이 사탕 가지고 이렇게 작품 해준 친구들도 있는데 정말 하나하나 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어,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구나 하는 거 같이 느낄 수 있어서 선생님도 너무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잘했어요, 이번에도. 어, 선생님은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어, 잠깐 여기 바깥에 나가보니까 진짜 벌써 봄이 막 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도 이런 봄 기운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번에는 짠! 요렇게 꽃 만드는 걸 준비했어요. 여기 보면 어, 이렇게 꽃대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파리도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로 하나하나 만들 수 있어서 어, 우리 친구들도 봄 기운 같이 어, 느껴보면 어떨까 해서 준비했는데 어, 역시 이번에도 막 굉장히 쉽고 간단하다 이런 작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즐겁게 어, 한 스텝 한 스텝 따라와 주면서 재밌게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이렇게 꽃 줄기가 되어줄 나무로 된 디퓨저 스틱이에요. 여기 끝에 볼이 있는데 이 볼이 이렇게 떨어질 경우에는 목공풀 등으로 붙여서 다시 사용하면 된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작업할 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꽃 잎을 만들 커피 필터랑 그 다음에 색칠해줄 고체 물감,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고체 물감이랑 그 다음에 워터브러쉬. 워터브러쉬는 여기 이렇게 뚜껑을 돌려 열어서 안에 선생님 지금 물을 채웠는데 이렇게 물을 채워서 사용하면 별다른 물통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어, 이번에는 이렇게 번지는 그런 작업을 해볼 거라서 오늘 특별히 준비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커피 필터 이렇게 색칠할 때 밑에 받칠, 오에이치피 필름까지 준비했고요. 우리 친구들이 개인적으로 준비하면 좋은 재료는 여기 오에이치피 필름이 투명하니까 아무래도 밑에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받치고 작업하면 좀 더 작업하기 쉬울 것 같아서 하얀색 종이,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워터 브러쉬 이렇게 닦을 휴지 이렇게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꽃잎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커피 필터를 오에이치피 필름 위에 가지런히 놔주세요. 보통 꽃 하나 만드는데 꽃잎이 다섯 장에서 많으면 여섯 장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워터 브러쉬를 사용해서 커피 필터 색깔 물들여주기를 할 건데요. 꽃잎을 보면 뭔가 이렇게 노란색 한 색깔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밑에는 약간 연두색 느낌도 들어있고 또 중간중간 이렇게 주황색 느낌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먼저 워터 브러쉬를 이렇게 누르면 커피 필터가 이렇게 적셔져요. 그래서 충분히 적셔주고 그 위에 물감을 발라주면 물감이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발리더라고요. 꽃잎이 이렇게 번지듯이 부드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커피 필터를 사용해서 그런 색감을 나타내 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래쪽은 선생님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칠해줬어요. 짠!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또 짜면서 여기 묻은 거는 휴지에 닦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에 위쪽에는 약간 주황색 느낌을 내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번지는 물감으로, 어, 꽃잎에 그런 부드러운 느낌을 살려서 작업해보면 좋겠어요. 오, 꽃잎을 이렇게 하나 완성했어요. 짠! 우리 다른 꽃잎들도 한번 작업해 볼 건데 선생님이 혹시 우리 친구들 궁금할까봐 그냥 이렇게 번지지 않고 색칠한 것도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어, 나는 번지는 게 좋아 하면은 번지는 걸로 작업해도 되고 또 어, 나는 이렇게 그냥 색칠하는 게 좀 더 좋아 이러면은 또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하면 되니까 우리 친구들 좋은 대로 취향에 맞게 작업해주세요. 어때요? 이게 영상으로도, 어, 이렇게 물칠을 먼저 한 거랑 하지 않은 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물칠을 하지 않으면 색깔이 좀 더, 어, 이렇게 선명하고 진한 느낌으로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 초록색 부분 그리고 붓을 닦은 후 위에는 주황색 부분으로 해, 한번 해봐 줄게요. 어, 물을 묻히지 않고 했다고 하지만 여기 연두색이랑 주황색 부분은 먼저 이렇게 노란색 물감이 묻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번지게 표현이 되네요. 우리 친구들 다른 꽃잎들도 여러 가지 색깔들로 한번 작업해 보세요. 선생님도 여기 또 다른 색깔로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커피 필터에, 어, 물감이 번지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또 재미있게 작업하면 좋겠어요. 따란! 어때요, 우리 친구들? 어, 선생님은 이렇게 노란색 꽃잎이랑 그 다음에 주황색 꽃잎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또 어떤 색깔로 만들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친구들 작업하면서 이렇게 물감이 번지는 거나 또 이렇게 예쁘게 색칠되는 걸 보면서 와, 이거 정말 기분 좋다, 아니면 어, 정말 새롭고 신기한데? 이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작업한 꽃잎들은 먼저 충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짜잔! 이렇게 커피 필터가 모두 말랐어요. 여기 우리 친구들 보면 커피 필터가 아까는 이렇게 납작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물에 젖었다가 다시 말라서 그런지 꽃잎처럼 부드럽게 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보면 이거는 우리 물에 이렇게 한번 붓으로 적셔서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그냥 물감으로 먼저 칠해봤던 건데 어때요? 이게 좀 비교가 되나요? 뭔가 물로 적셔서 했던 건 좀 수채화 같이 맑은 느낌이고, 또 이렇게 물감을 바로 바른 건 뭔가 선명한 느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이제 꽃대 가지고 여기 한번 붙여서 만들어 볼까요? 테이프를 이렇게 뜯어다가 여기 이렇게 꽃대 부분에 이렇게 끝에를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잘 보이나요? 짠! 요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꽃잎은 여기 이렇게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스카치 테이프를 떼어서 이렇게 꽃잎을 붙일 때는 이렇게 연두색 부분을 여기 밑에 꽃대 부분으로 해야 우리 원래 꽃 색깔처럼 표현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우리 친구들이 어, 나는 반대로 하고 싶어 이러면 반대로 해도 괜찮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붙여주세요. 오, 벌써 두 개나 했네요. 이번에는 이렇게 붙인 거에 옆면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제일 볼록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볼록하잖아요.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볼록한 데를 얹어주고 얘를 이렇게 말아주면 이렇게 테이프를 붙일 수 있어요. 테이프를 붙이는 게 어, 뭔가 점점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꽃잎이 뭔가 이렇게 딱 내 마음에 들게 요 위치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얘도 이렇게 붙여고 나서 보니까 이게 조금, 어, 삐뚤어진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꽃 같아요. 나머지 두 개도 한번 붙여볼게요. 마찬가지로 이 꽃도 여기 이렇게 여기 뭔가 제일 볼록한 부분이 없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아까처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로 제일 여기 이렇게 뒷면부터 붙여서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붙여주면 짠! 이렇게 붙인 뒤에는 여기 아랫부분이랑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스카치 테이프를 한 이 정도 뜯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마감해주세요.
짠! 이렇게 꽃 하나가 완성됐어요. 옆에다 두고 이거 주황색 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어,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파리를 다섯 개로 했지만 친구들이 어, 나는 네 개 하고 싶어, 아니면은 이렇게 하나만 하고 싶어, 아니면은 어, 나는 여섯 개 할 거야 하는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해도 좋아요. 선생님은, 어, 늘 우리 친구들이 와, 이번에는 어떻게 또 새로운 생각으로 멋지게 했을까? 아니면 어떻게 선생님 설명을 보고 열심히 따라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선생님을 따라서 해줘도 좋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만의 생각대로 해도 좋아요. 여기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서 이거 갖다 잡고 있는 것까지가 어, 나 너무 어려워 이런 생각이 들면 우리 친구들, 어, 어른의 도움을 받거나 해서 작업할 수도 있어요. 어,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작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편안하게 작업해주세요. 여기까지. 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아래쪽이랑 연결해주면 이렇게 예쁜 꽃이 완성됐어요.
짜잔! 이렇게 우리 친구들 같이 꽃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 여기 보면 우리 아까 같이 만들었던 이런 노란색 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빨간색 꽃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 우리 친구들 궁금할까봐 선생님이 이렇게 어떤 물감도 칠하지 않은 하얀색 커피 필터로 한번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한 가지 색으로 커피 필터를 모두 칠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꽃들 보면서 어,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 다음에 어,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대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벌써 우리 친구들 어떤 작품 만들었을지 너무 기대돼요. 이렇게 완성된 꽃은 어, 이렇게 한 송이 한 송이씩, 어, 텀-, 선물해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꽃병 같은 데 꼽아서 보관해도 좋아요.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막대기가 디퓨저 막대기라서 얇아서 이렇게 꽃병에 넣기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번 작업도 역시 막 쉽지 않은 순간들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끝까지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고 역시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또 어떤 꽃 만들었을지 또 어떤 마음으로 만들었을지 이번에도 선생님 너무 궁금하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어떤 작품이든 편하게 어, 작품 사진도 그리고 생각도 보내주세요. 선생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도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즐겁고 재미있는 미술 작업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